파이팅! 몇 분 뛸 거야?
영상.
생강을 먹, 먹고 빵을 사오겠습니다. 아침에 뛰기 전. 와. 너무 좋아. 오, 멋있는데. 멋있는데. 신호를 기다릴 때도. 가자.
물.
점프! <laughs>
Bonjour.
저희 에펠탑 도착. 뛰어오니까 금방 왔어. 아, 힘들다. 오빠 왜 뛰다가 걸어?
배가 안 좋다.
뛰자. 아, 더워, 그지? 아, 내가 파리 생강에서 <laughs> 저기 런닝을 할 줄이야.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야.
<laughs> 맞아.
버킷리스트 성공.
성공! 우와. 나랑 에펠탑이 같이 나올 줄이야. 맞지? 아, 너무 좋다. 오빠는 이탈리아가 더 좋았어? 프랑스가 더 좋았어?
이탈리아는 뭐였지?
<laughs> 이탈리아 오빠 피렌체 처음 왔어. 엄청 좋다 했잖아.
아, 지금은 프랑스가 좋지.
나도 지금 프랑스다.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 진짜 친절해요. 저희가 어제 밥 먹으러 갔는데 한국 사람인 줄 아셨는지 맛있어? <laughs> 그래서 그리고 저희가 결혼했다니까 축하한다 그러시고 마 치즈 서비스 받고 아무튼 엄청 좋아요.
맛있어? 치즈 서비스 받고.
택시 기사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아, 여기는 뭐, 모두가 다 친절해. 아, 그리고 소매치기를 당할 그런 게 전혀 없, 없어. 저희가 핸드폰 목걸이 줄도 안 하고 다녔거든요. 전혀 문제, 뭐가 없었어요. 겁먹지 마세요. <laughs> 러닝하시는 분들이 많다. 반대편에서 보는 에펠. 아, 원 없이 눈에 담았다.
어때?
너무 좋지? 한국 돌아가기 싫지?
파리 지인이 되고 싶어?
어, 파리에서 그냥 크레페 만들고 살고 싶어.
뭘 만들어?
크레페. 크레페 장사하면서 살고 싶어.
아, 길거리에서.
어. 그 한국인 이름 써가지고 아니면 김밥 말아서 팔고 싶어.
한, 그러니까.
그리고 나 프랑스어 절대 안 하는 거지. 뭐 참치김밥 둘? 뭐 이런 <laughs> 그런 외국인들이 참치김밥 이렇게 할 수 있게.
어. 이게, 이게 파리에서 이게 한국인 아줌마.
어, 맞아. 사, 사람들이 치치 참치김밥 둘! 뭐 이런.
어.
<laughs> 그럼 태태가 배달 갈 거야 이렇게. <laughs> 아, 맞네. 들어가 보자. 우와. Hello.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베스트 메뉴래. 아, 그게 맛있대. 저거 맛있대.
아, 어, this one, please.
This one, one, hi.
Yes.
아, hi가 아닌데.
아, yes.
Yes. 어. 첫 지하철.
파리 던전.
파리 던전? 우와, 좀 무서워. 좀 깜깜스하시네. 오, 사람 많구나. 우와. 오늘은 돗자리를 펴고 놀 거예요. 그 돗자리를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돗자리를 사지 말고 다이소에 보시면 그 테이블보를 팔거든요.
어디로 가야 되냐? A, A.
그 테이블보를 타면은 가볍고 싸고 좋아요.
어, 잠깐만. R, 일로 가야 된다. 일로 가야 된다. 일로 가야 된다.
반대편이었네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테이블보를 사서 펼치면 됩니다. 지금 엄청 가벼워요. 저는 삼천 원 주고 샀어요. 그리고 외국 호텔은 신발을 신어야 되잖아요. 저희가 쿠팡에서 삼천 원 주고 쓰레빠를 샀거든요. 그것도 짱 좋아요. <laughs> 가볍고 이게 통통해가지고 발에 딱 맞고 너무 좋아요.
일상가 힘들어. 어, 저기다. 제 솔릿. 쉽, 쉽네, 프랑스 지하철.
그렇대요.
별거 아니구만.
칠천 원 정도 나와요, 두 정거장.
약간 그건 좀 음침한, 음침해요, 음침. 분위기가 어두컴컴하고.
밤 같아. <laughs> 쉽지 않네요.
쉽지 않네?
어, A 저쪽이다.
아이. 가자. 우버. 아, 아직 문 안 열었나?
안 열었나 봐. 아, 들어간다, 지금 막. 엥? 줄이 양쪽에 있어, 오빠.
이건 뭐야? 티켓 오퍼스 비지 방.
어, 여기. 티켓 있는 사람. 어, 너무 멋있다.
대박이다.
맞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거 메인이네.
우와.
오페라 가르니에 왔습니다.
약간 이런, 이렇게 여기, 가, 여기 계단에 서 붙어서 이런 식으로 찍어야 돼. 저 아저씨가
음.
이렇게?
열심히 찍어주시는 치치씨.
패티가.
어, 뭐, 너무 멋있어. 근데 이게 동영상으로 안 담겨, 오빠. 보이시나요? 내 옆으로 와서 붙어줘. 이제 갈까요?
갑시다요.
재밌었다.
룩삼부르 파크.
저 발 찧었어요?
예?
파리에는 빵꾸가 많나 봐요. 발 찧었어요, 지금.
잘 지었다고 걱정 안 해준다고 짜증이란 짜증은 다 해요.
와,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안 예뻐? 와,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야? 꽃멍이야?
꼬마. <laughs>
<laughs> 다들 꽃멍 하시네.
물.
와, 너무 예쁘다. <gasps> 여기가 절경이다. 물고기 있어? 어디? 어, 잉어 있네.
이건
어머, 여기 너무 예쁘다.
천둥오리도 있고 런닝 조깅 하시는 분도 계시고.
장태진도 있고. 여기가 에밀리 가게. 여기가 에밀리 집. 대박.
여기가 에밀리 집이야?
여기가 에밀리 사는 집이고 여기가 그 레스토랑이네. 신기하다. 에밀리가 사는 집. 여기가 유명한 꽃집이래요. 한번 들어가 보자. Bonjour.
네.
그 유명한 꽃집이라고 하셨는데 별로예요? 아, 어, 맞아.
옷이 너무 싱, 안 싱싱하다.
다 시들어 있고. 어, 비 온다. 날이 아니네요.
아니 아니네요. 오늘 뭔가 날이 아니네요. 잘 안 풀리네요.
어, 어. <laughs> 택시를 탔는데 택시 분명히 승인이 됐는데 승인이 안 됐어. Deny deny 계속 이래, 이래가지고 돈 더블로 냈어요. 그러면서 뭐라는 줄 알아? 내가 더 줄게, discount 해줄게 이래.
아 그래?
어.
습관 내줬어?
디스카운트 해준 거래. 그러니까 말이 이상하잖아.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는데.
뻥이야 뻥. 아, 진짜.
아 진짜? 사기당했네.
사기당해. 우버, 우버로 그냥 하세요. 그게 맞아요.
어.
나와 오빠?